여러분 저를 지켜주세요. 학교 가는 길에 이상한 아저씨가 나타났어요.
간니야, 오빠가 지켜줄게!
할 수 있겠어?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간니니예요. 간니니예요.
<laughs>
<laughs> 간니니니.
네, 오늘은 간니와 함께 모바일 게임을 한 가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토스트 소녀라는 모바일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아침에 주인공이 딱 일어났는데 늦은 거예요.
지각.
그래가지고 입에 토스트 하나 물고 학교로 뛰어가는 게임인데, 아, 근데 학교를 뛰어가는데 스토커 아저씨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막 가는데 막아요.
스토커가 뭐야?
스토커 그냥 막 한 사람을 막 따라다니면서 음, 그런 사람. 네, 저도 잘 몰라요. 네, 그래서 그 아저씨들을 막 피해서 학교로 가는 게임인데 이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바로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네, 여기 주인공 딱 나와있죠?
응.
어, 주인공이 간니 닮은 것 같지 않나요? 막 머리 색깔도 같고 가, 갈색 똑같잖아요.
아닌데.
아이, 다 갈색이지 이거.
갈색 똑같아? 어, 똑같네.
응, 다 갈.
<laughs>
그리고 얼굴도 뭔가 닮은 이 느낌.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닌 것 같은데.
오, 스타트.
어.
비비비비. 알람 울린다. 일곱 시다, 일곱 시.
시간.
일곱 시에 눌렀는데 안 되고.
어, 아까 이거 정, 열두 시 쪽에서 갑자기
아, 지금 알람 꺼, 껐다가 늦은 거야.
몇 분 더 잤어. 어, 시작?
달리기 시작. 네, 지금 바로 달리기 시작했는데, 아, 간니가 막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어, 이거 시작할 때부터 어려운데.
네, 지금 토스트를 물고 달려가고 있는데 토스트를 안 떨어뜨리고 잘 달려가고 있어요. 토스트를 입에 물고 있어서 게임 이름이 토스트 소녀인데, 이렇게 안 먹고 가다가는 학교에 가서 선생님한테 뺏길 텐데.
안 먹고 있어. 내 말이.
네. 오! 스타일 바뀌었어요.
응.
어, 근데 아저씨가 뚱뚱하는데, 그 스토커 아저씨가. 어, 이 사람도 넘어지네? 자전거 타다가 혼자서 꽈당 넘어져.
맞아.
뭐야, 축구선수? 박지성이 막 달려가는.
축구 선수를 만났네.
아, 뭐야! 축구선수가 무슨 스토커 아저씨야.
똑같은 사람 이렇게 여러 명이 있지?
근데 완전 못생겼어.
응.
그럼 바로 continue.
네.
이 축구선수는 막 움직여요.
맞아. 너무 어려워, 게임.
그래서 네, 좀 더 난이도가 올라갔네요. 네, 뽀들.
아!
아, 아, 있다.
<laughs> 왜 웃어요?
그래도 운매 나온다스네. 똑같지 않나요? 그래도 운매 나온다스네.
어!
어, 어, 뭐야. <gasps> 사람한테 축구공을 차요. 와, 아, 이거 좀, 좀, 이 사람들이.
아팠어.
어, 부딪혔다. <gasps> 아, 되게 아플 텐데. 그래도 매나오됐네. 대화를 나누고 왜 구, 돌이 굴러와?
어, 갑자기 아, 도시에 왜 이런 게 있지?
음, 네, 이러면 난리 나죠? 돌이 굴러오면 진짜, 실제로.
왜 이렇게 어려워?
오, 오, 피했다.
어, 살았다.
오! 어, 뭐야, 배드민턴처럼 사람을 치려고 이렇게 피는.
어? 살았다.
으흠, 이 사람들 인성 논란.
<laughs> 경찰서에 끌려가.
뭐야, 배드민턴 또 치네?
어, 진짜 아프다, 맞으면.
그니까. 이 배드민턴 채가 잘 피하네? 아니, 깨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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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이거 뭐야? 왜 코인? 저거 아이템 아니야?
몰라, 몰라. 근데,
근데 피해도 아무것도 안 주는 거 보고. 아, 이거 착물이네. 쟤 굴러가는 거 보니까.
음, 이건 뭐야?
뭐야, 왜. 와, 닌자가 이러고 있어요. 닌자 이러고 분신술! 어, 뭐야, 어!
어, 살았다.
뭐야, 분신한 다음에 사라져.
어? 아!
아! 완전 많이 했는데!
아까워.
있다! 그래도 매나오됐네.
해볼래요?
네, 제가 한 판 해볼게요.
네.
네, 아, 닌자 어려워요, 이거.
맞아, 분신술 때문에.
아, 이게 분신술이 뭔데?
그니까.
우와, 어, 이거 진짜 헷갈린다. 어.
분신술 그 잘해.
그니까. 어, 뭐야, 다 사라졌네?
어,
어, 폭탄이다, 폭탄. 피하고, 피하고, 아, 어, 그래, 피했다.
이거 깰 것 같아.
오, 지났다. 폭탄 지났어요. 아, 뭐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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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막 돌이 움직여?
몰라.
근데, 아, 이건 가운데로 가면 되고. 이거 뭐야?
몰라. 이거 뭐 체조하는 거 아니야?
맞아. 뭐, 왜 넘어져? 와, 넘어지는 거 피해야 되나봐요. 아! 아, 많이 왔는데.
얼, 아니, 얼굴이 없는.
에이, 아쉽다. 와, 이게 뭐야?
아니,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사람이 뭔데? 왜 똑같은 사람이 두 명인데.
분신술 하고 있나봐. 중앙 오른쪽이야.
아, 뭐야. 와.
<laughs>
음, 너무 어려워요.
와, 언제까지 막을 생각이지?
집념의 사나이.
맞아.
오, 오, 막았다. 어, 뭐야. 사람 손가락 나와요.
헐.
이거 뭐야. 오. 오, 가운데, 아!
아!
아, 아쉽다. 대형 손가락이, 와!
거인 손가락. 어, 이건 좀 <laughs> 심한데?
여기 이건 좀.
<laughs> 사람의 손가락을 잇고 있어. 너무 어려워.
어, 뭐야. 이거 약간 보인다, 약간 보인다, 이거.
어. 아! 그 약간 보여.
어, 약간 투명한데 갑자기 나타나거든요?
어?
아, 뭐야!
아, 얘 저거 옷을 입- 옷까지 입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완전 못생겼어요. 이게 있잖아. 약간 투명한 거 보여, 이렇게.
응, 맞아.
그래서 저걸 잘 보고 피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막 없어지려나?
지그침공. 어, 뭐야. 도라에몽. 어, 어디로든 문.
어디로든 문.
어, 뭐야. 오, 피했어. 어!
아!
아, 아쉽다. 와, 도라에몽이 나오네.
도라에몽 열, 도라에몽 열다가,
아, 뭐야, 쟨 또. 도라에몽 건데 아저씨가 나와요, 여러분.
어, 도라에몽 열고 나오면 되는데. 어, 재밌어, 근데.
빠라바라바라바 빠바라바빠바라바라바바라. 그런데 있잖아요.
음, 왜요? 아, 왜, 아,
만약 진짜 등굣길 가는데 이런 아저씨 있으면 어떡할 것 같아요?
저요? 경찰 신고할 건데요.
신고할 거예요?
네. <laughs> 그래야지 한 방에 해결되죠? 해보세요. 너무 어려워.
네, 아, 이거 저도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
오, 이거 뭐, 어떻게, 오. 뭐야, 뭐야! 오, 피했어.
호성공, 내가 못하던 호성공 있어.
와! 오! 오, 통과했어, 통과! 어, 뭐야, 낙하산 타고 와!
오, 길거리에서 낙하산을.
음. 아, 뭐야. 아.
이제 도, 도라에몽 깨끗 깨끗잖아?
낙하산을 타고. 와. 스토커 아저씨가 낙하산도 타고 와요.
맞아.
와, 제가 간니 지켜주려 했는데, 저도 못해서 못 지켜줬어요. 간니야, 이거. 야, 주의 꼭 신고해야 돼.
그래, 근데 나 여기 나는 간니 아니야. <laughs> 다른 애, 다른 애.
간니야, 간니야. 야, 간니야. 간니야, 뭐 자른 거야, 이거.
맞아, 나 다섯 살 때 원래 잘랐었어, 단발로. <laughs> 근데 우리 학교는 교복이 없어.
그래. 너의 어렸을 때야, 이건. 음, 나도 체육복만 있지, 그치?
나 체육복도 없어.
어. 진짜?
어, <laughs> 자유복이야, 그냥.
그렇구나. 아, 이 아저씨 뭔가 많이 이상하다.
살짝
근데 이 게임은 한 시간이면 다 깰 수 있다고 해요. 이 게임 굉장히 재밌으니까 여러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매워서.
그런데 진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갈수록. 그래도 정말 재밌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간니닌니 다이어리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찐투가 너무 이상해.
그 이상해, 이거.
맞아.
그래서.